안녕하세요. 신발을 좋아하고 신발을 소개하고 신발을 리뷰하는 나는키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신발, 아니 장비, 바로 이 녀석입니다. 코로스 아펙스 프로 투입니다. 코로스는 지금 탑스타 두 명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바로 킵초게 그리고 킬리안 조넷입니다. 엘리우드 킵초게 마라톤에선 최고이죠. 또한 트레일 러닝에서 최고인 킬리안 조넷을 통하여 브랜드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시계 어떤 시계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아펙스 투 프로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킬리안 조넷 한정판입니다. 국내 같은 경우 딱 이백 대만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안에는 사실 요 모자, 킬리안 조넷이 원래 살로몬 소속이었는데 이제 자기의 브랜드를 런칭했습니다. 노말이라는 브랜드인데 그 모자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안에는 이제 시계 그리고 스트랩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 고무밴드가 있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런 형태가 있습니다. 스트랩이 네, 찍찍이랑 일반 밴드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찍찍이형을 좋아합니다. 네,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아서 저는 이것을 사용합니다. 자, 그럼 이 시계 성능이 어떨까요? 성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이 시계 같은 경우는, 어, 확실히 가민 이사오, 이오오, 이육오보다 훨씬 윗등급입니다. 러닝 전용으로 나온 시계가 아니라 러닝뿐만 아니라 트레일 러닝으로 함께 나온 제품입니다. 어, 러닝 전용으로는 코로스 페이스 투라는 이제 킵초게 에디션이 있습니다. 그거에 비해서 이제 배터리가 훨씬 오래 가는 제품입니다. 어, 일상용으로 약 삼십 일, 한 달 정도 사용이 가능하며 지피에스 키고도 엄청난 긴 시간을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주째 차고 있습니다. 이 주째 차고 있는데 아직 배터리가 아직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어, 요즘 많이 운동을 하지 않았는데 와, 배터리 라이프 정말 좋습니다. 어, 인터페이스는 이제 조금 사용해 봐야 합니다. 항상 가민만 사용했다 보니까 이게 익숙하지 않고, 어, 차트 같은 경우도 조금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데이터 들어가면 모든 정보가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스가 사실 이 지피에스 시계에서는 후발주자입니다. 가민이 있고 순토가 있고, 네, 이 두 개가 제일 잘 나갔는데 거기다 이제 애플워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반면 후발주자이지만 최고의 두 선수를 데려와서 퍼포먼스 면뿐만 아니라 브랜드 인지도 면에서도 정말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를 이제 많이 사용해 봐야 합니다. 뭐 러닝뿐만 아니라 뉴질랜드 가서 이제 트레일 러닝 또 이런 거 많이 하면서 사용해서 좀 더 익숙해져야 합니다. 지금 일상용으로는 어, 가분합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요게 스펙상으로는 가민 구 시리즈보다 좀 더 하이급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가성비 부분에서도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제가 준비해 놓은 차트 보시면 어, 이 시계의 기본적인 스펙이 얼마나 좋은지 잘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발주자이지만 전혀 꿀리지 않고 오히려 최고의 선수를 데려와서 그리고 이제 대회에서 입상으로 실력을 보여주는 정말 마케팅을 잘하고 있는 브랜드 코로스. 어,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정말 제 수준에 비해서는 과하지만 이제 이런 장비들 더 사용해보고 기능들을 사용해보고 추후 상세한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시계 차고 계신가요? 이제 가격적인 부분에서 부담스럽다 보니 코로스로 많이 넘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뭐 이거 선물 받아서 사용하는 거지만 진짜 지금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계는 확실히 <laughs> 전문이 아니어서 열심히 공부해야 돼.